구 퍼센트씩 세 명의 명의로 십사 점 칠 퍼센트 진행했습니다.
사주가 곧 바이블이야. 인터넷 쳐서 대충 주워들은 거 막 떠들잖아요?
홍 회장 우호 지분까지 이사들에게.
그걸 다 믿는다니까?
블라인드 펀드 수익률이 구십 퍼센트 가까이 됐었다 보니까 지금 다들 다음 펀드 끼게 해달라고
그 덕분에 여사님 좋았잖아요.
그건 그래.
난리들입니다.
나 그 덕에 한 십오 년 그 집서 꿀
다음 투자는 퀸즈 주식 담보로 투자하게 유도해야 합니다.
최소 투자 금액이 워낙 커서 며칠 안에 그만한 현금 움직일 사람은 없을 겁니다.
빨았어요.
시간 촉박하다면서 쪼면 주식 담보 잡힐 거고요.
다음은 홍만대 회장입니다. 검찰 조사 한번 받게 해드려야죠.
아.
구 퍼센트씩 세
눈물의 여왕 삼 회 사 회 줄거리 재밋드라입니다. 퀸즈그룹을 넘보는 사람들의 면면이 밝혀졌습니다. 그레이스 고와 윤은성 그리고 퇴사한 조이사였습니다. 그레이스 고는 유명한 마담 뚜지만 퀸즈그룹의 홍해인의 중매를 못해 자존심이 상해 그 치욕감에 복수심에 불타고 있었습니다. 윤은성은 보육원에서 자라나며 소시오패스적인 성향을 보였지만 지금은 승승장구하며 퀸즈그룹을 넘보고 있었습니다. 조이사는 퀸즈그룹의 내부자였다가 퇴사하며 홍범주 사장에게 보복당한 임원이었습니다. 조이사는 홍만대 회장의 내부 장부를 관리하는 직원을 알고 있어서 그 장부로 검찰 조사를 받게 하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홍만대 회장의 애인인 모수희가 그들과 연관이 되어 있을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문제는 그레이스고의 이간질에 속아 문제를 일으키고 다니는 홍범주의 아내 김선화입니다. 김선화는 죽은 큰애 홍수환의 탓을 자신의 친딸인 홍해인에게 뒤집어 씌우고 쥐잡듯 합니다. 또 그걸 이용해서 그레이스 고는 단물만 빼먹고 있습니다. 가족 수렵 때 멧돼지가 나타나게 한 것도 그레이스 고와 윤은성의 작품이었습니다. 홍만대 회장을 습격해서 주가를 떨어뜨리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레이스 고와 윤은성은 퀸즈그룹을 차지하려고 다른 일도 벌이고 있었습니다. 퀸즈그룹의 이사들을 사모펀드에 가입해서 수익을 내게 해주고 퀸즈그룹의 주식을 담보로 펀드에 가입시켜 결국 퀸즈그룹의 주식을 십오 퍼센트 이상 확보해서 경영권을 빼앗을 작정이었던 것입니다. 그걸 위해서 윤은성은 홍해인에게도 접근한 것이었습니다. 이런 음모를 꿈에도 모르는 홍해인은 점점 심각해져 가는 병세에 점점 무너져 가고 있었습니다. 전 세계의 연구소에 연락을 해봤지만 치료에 대한 긍정적인 답변을 못 들었습니다. 어지러움증과 단기 기억 상실은 점점 심해져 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전에 없었던 공감이 되고 사람들을 챙기며 백현우와의 첫사랑의 추억들을 찾아가며 마음에 사랑이 싹트게 됩니다. 백현우도 삼 개월만 잘해주자 하며 잘해주다가 점점 홍해인이 이뻐 보이고 사랑했던 마음이 생기고 무엇보다 윤은성의 등장으로 불같은 질투가 일어나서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었습니다.
한편 백현우의 아버지 백두관은 이장 선거를 앞두고 초조합니다. 경쟁자로 나온 박석훈의 젊은 패기에 밀리고 있었습니다. 이때 백현우의 누나 백미선이 홍해인에게 도와달라고 톡을 했는데 홍해인은 백화점의 모든 자원을 다 끌고 용두리에 찾아와서 잔치를 벌이고 시아버지 백두관의 이장 재선을 돕게 됩니다. 이때 홍해인은 잠시 기억을 잃고 엉뚱한 곳에서 다친 채로 깨어나게 되고 백현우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진 홍해인을 찾으러 돌아다니다가 밤중에 찾아내서 서로를 보듬으며 이야기가 마쳐졌습니다. 다음 화에서 백현우가 언급한 이혼 이야기가 마을 어디선가 들리고 그것으로 인해 홍해인이 상처받으며 달달했던 둘의 사이에 긴장감이 흐를 것으로 보입니다. 재밋드라였습니다.